열린 마음, Open-mindedness. 열린 마음은 전혀 판단하지 않습니다. 판단은 신의 생각에 마음을 닫습니다. 열린 마음은 신의 생각에게 들어오라고 초대하며 평화를 가져오니 용서를 가로막은 모든 것을 보내버렸기 때문입니다. 판단이 사라지고 열린 마음이 그 자리를 차지했으므로 아무것도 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. 이 카드를 받음으로써 지각을 크게 바꾸어 신의 영안을 자각하라는 요청을 받은 것입니다. 기도문. 성령이여, 용서하지 않는 판단에서 신의 열린 마음으로 제 지각이 바뀐 것에 대해 당신에게 감사합니다. 이제 저는 열린 마음의 지각으로 제 삶의 모든 관계와 사건을 새롭게 볼 준비가 되었으며 그럴 용의가 있음을 압니다.